안녕하세요. kg초심자입니다. 예, 오늘 정말 원줄 목줄 원 없이 터트린 것 같아요. 예, 지금 보면은 30 넘는 거 포함해서 한 20마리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씨알이 진짜 너무 좋습니다. 예, 그래서 이 고기는 조금 저 사장님이죠. 서울에서 오신 사장님 이렇게 가져가시도록 또 멀리에서 이렇게 오셨어요. 저를 이렇게 보러 오신다고 오셨는데 씨알이 상당히 좋습니다. 오늘은 원줄 목줄 원 없이 <laughs> 터트리 묵은 날인 것 같아요. 내일은 아마 한 4자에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대회 꼭 많이 참가들 해 주시고요. 코로나 항상 조심하시고 이상 정자방 바제에서 kg초심자였습니다. 이렇게 고기를 저 같은 경우 방생을 하는데 서울에서 멀리서 오셔가지고 그래도 좀 마리수 씨알급 이렇게 해서 가져가시게 되어서 상당히 기쁘게 생각합니다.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kg초심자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